정은지, <laughs> 왜 이게 왜 이렇게 긴장되지 갑자기? 더 많이 붙어서 그런지 이렇게 만날 때가 많아서 그런지 더 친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재하. 저랑 재하라는 캐릭터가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. 뭔가 표정이나 이런 덤덤한 그런 게 좀 저랑 많이 닮은 것 같아요. 발레. 발레를 영화 준비하면서 한 달 정도 동안 200시간을 넘게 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좋은 점이 너무나 많은 운동이에요, 진짜로. 눈물을 <laughs> 쏙 뺐네. 교복! 그냥 1차원적으로 생각했을 때 교복이 조금 더 제가 잘 어울려서. 뭐? 아, 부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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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먹. 소주. 맥주보다는 그냥 소주를 더 좋아해요. 뭔가 더 그 쓴맛이 좀 좋더라고요. 그냥, 네. 그냥 잠들어요, 아예. 얘기하다가 그냥 훅 잠들더라고요. 수다. 보통 이제 과거에 했던 얘기 맨날 똑같이 해요. 너 근데 옛날에 왜 그랬냐? 이러면서 그때는 왜 네 돈 하나도 안 쓰고 왜 맨날 도망가고 그러냐? 이러면은 뭐 그런 것처럼 그냥 되게 그냥 유치한 대화들 되게 많이 해요. 연상. 더 애늙은이 같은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연하보다는 조금 연상이랑 대화를 할 때 뭔가 얘기가 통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여보. 아우 뭐야, 땀난다. 쿡방, 쿡방, 쿡방. 저 요리하는 거를 조금 좋아해요. 그러니까 잘하지는 못하는데 이렇게 하는 거를 좋아해요. 내가 해서 뭔가 이걸 만들었다. 결과물이 딱 나왔다. 그래서 딱 먹었는데 뭐 좀 괜찮은 것 같아. 그럼 그게 되게 좀 뿌듯해요. 떡꼬치? 좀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되게 쉬울 것 같은데 이 소스 만드는 게 은근히 어렵거든요. 정말 진짜 진짜로 진짜로. 멜로. 되게 잔잔하게 그냥 생각하면서 나오게 되잖아요. 되게 저는 그게 조금 좋은 것 같아요. 영화 끝나고 나서 그 여운이 남아있는 게. 초식남은 뭐예요? 짐승남의 반대? 그럼 초식남. 영화, 아메리카노, 사랑, 명예, 노래, 바다. 오, 힘들다.